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박모군입니다. 오늘은 술탄의 승천 확장팩이 나온 이후 첫 번째 밸런스 패치가 나왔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인의 생산 시간이 좀 늘어났고, 그리고 수송선을 사용하여 유물을 복제할 수 있는 문제, 이거 버그가 있었나? 어쨌든 뭐 수정이 됐고요. 그리고 적의 벽과 겹쳐서 관문 건설하 유닛이 통과할 수 있는 문제는 뭐 해결이 된 것 같고, 네, 일단은 웬만한 버그는 여기서 다 고쳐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상인 시간 생산만 좀 이제 눈여겨보면 되는데, 안 그래도 요즘 상인이 이상하게 좀 효율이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초중반에 상인 돌리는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꽤 나쁘지 않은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트레뷰셋 투석기의 공격 속도가 좀 줄어들었고, 그리고 몽골의 장력식 트레뷰셋 투석기의 공격 속도도 똑같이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컬버닌포랑 스프링갈드의 원거리 방어력이 20에서 10으로 좀 깎였고요. 이제 석궁병이나 총통병의 공격이 좀 이제 약해진 거죠. 이러면은 뭐 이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잉글랜드나 중국 상대로는 상당히 좀 이제 빡셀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그러면은 문명별 밸런스 요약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바스는 이제 이거 버그가 고쳐진 거죠. 그리고 비잔틴은 시작 석재가 50원에서 100원으로 증가를 했고, 그리고 그 제국 히포드롬 랜드마크죠. 자, 시작 승리 보급품 포인트가 30에서 10으로 감소를 했고, 아, 이게 처음에 좀 많이 보급품이 쌓이다 보니까 그 트리피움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게 지속시간이 좀 길었어요. 이제 이게 거의 반토막 이상 난 거 보면은 기병 찌르기는 뭐 이제 좀 약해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승리 능력 지속시간이 보급 지점당 1.5초에서 보급 지점당 1초로 감소했다. 이거는 좀, 이거는 지속시간이 감소됐다는 뜻이죠. 그리고 최대 업적 포인트, 이거는 그거죠. 이건 보급품 그거 같아요. 네, 보급품 포인트가 좀 더 증가했고, 좀 더 오래 묵혀 놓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원거리 유닛의 공격력도 같이 늘어난다는 그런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 수정이 된 것 같고요. 캐터프렉터죠. 이거는 캐터프렉터 기병. 제국시대 갔을 때 체력이 좀 너프된 거. 네, 제국시대 갔을 때 체력이 좀 너프가 됐고, 그리고 이거는 짓밟기 기술인 것 같은데 짓밟힌 대상이 받는 피해량이 증가량이 25%에서 15%로 데미지가 감소가 된 것 같고, 프랑스는 길드회관 랜드마크의 석재 생성률이 50% 감소했다고 하네요. 아, 이게 후반 가면은 석재를 모으면서 막 성채나 마을회관을 도배하면서 약간 좀 버티는 식의 플레이 아니면은 압박하는 플레이가 좀 많았는데, 너프가 된 만큼 빌드 이런 전략이 좀 힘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밸런스 논란의 화두였던 일본을 좀 볼게요. 자, 우선 코카마을 랜드마크. 이건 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네, 이거는 약간 좀 동선을 단축시키는 그런 버그가 좀 있었나봐요.
네, 이게 뭐 수정이 된 것 같고, 네, 돌담 위로, 그러니까 이제 돌벽을 넘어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는, 네, 그런 식의 이제 버프가 뭐 이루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쿠라창고 랜드마크는 이제 여기에 일꾼을 8기가 아닌 4기까지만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농장이 네, 5초 느려진 50초로 네, 리젠 속도가 좀 이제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떠다니는 성문 랜드마크는 이제 요리시로가 땅이 아니라 이제 신도사제랑 같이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은 요리시로 들고 있는 신도사제가 즉시 훈련을 받고, 신도사제가 나오면서 이제 요리시를 들고 있는 신도사제가 이제 나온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랠리 포인트를 찍을 수가 있고, 네, 이제 신도사제가 좀 계속 나온다고 하네요. 또 그리고 이제 신도사제는 계속 이제 성직자처럼 쓸 수가 있고, 부동의 문 위에 이제 요리시로가 언제 나오는지 이제 나오는 것 같고, 이제 요리시로가 배치가 되면은 이게 요리시로가 배치됐다는 약간 그런 표식이 네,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네, 어떤 게 요리시로 건물인지 확인할 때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플레이어당 최대 4개 요리시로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제 5개 이상 안 나온다는 얘기죠. 5개 이상 안 나온다는 얘기고, 요리시로가 있는 건물이나 이제 신도사제가 파괴가 되면은 이제 떠다니는 성문에서 신도사제 생산이 재개가 된다는 그런 패치가 나오고, 대신에 요리시로가 좀 약간 좀 빨리 나온다는 얘기 같죠, 이거는. 네, 요리시로가 좀 빨리 나온다는 얘기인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요리시로에 대한 편의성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까마귀성 랜드마크. 네, 까마귀성 랜드마크는 이제 이런 자잘한 보물 캐러밴이 주는 이제 이런 네, 버그들이 네, 수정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네가시마 총포 랜드마크에서 시작 비축량이 이제 5에서 2로 감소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공짜 오드츠를 5개가 아니라 2개만 준다는 얘기죠. 자, 굉장히 저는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즈츠의 스펙이 좀 너프가 됐는데, 사실 근데 근접 방어력도 뭐 너프가 되는 건 당연하지만은 기본 데미지도 좀 너프 된 거는 저는 좀 옳게 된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건물만 깨는 것 뿐만 아니라 한타에서도 굉장히 이제 좋은 퉁퉁병보다 굉장히 이제 좋은 딜을 쏟아붓는 그런 유닛이다 보니까 저는 오즈츠 너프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타운센터 수비대 화살이 의도한 것보다 더 넓은 범위를 갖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 네, 이거 나머지 이런 문제들, 이런 버그들은 좀 해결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온러브 게이샤도 드디어 네, 이제 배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공성투에도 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말리. 장의 분당 말리소 먹이 식량 생산량이 28에서 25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옳게 된 패치다. 소목장을 펼치면은 말사기를 극복할 수가 없는데 그만큼 말리가 조금은 여유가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저는 굉장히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스만도 대형 사석포의 인구수가 3에서 4로 변화가 됐다고 하네요. 사실 근데 대형 사석포도 지금 많이 모이면은 이제 스프링갈드나 컬버린도 씹어먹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공성병기라서 인구수가 늘어난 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변형 문명의 변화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아이유브는 시대업 시간이 이제 105초가 아닌 이제 2분으로 너프가 됐고요. 자, 그리고 군사동 증원, 훈련의 초기 지원 제거했다는 거는 이제 바로 낙타 습격대가 바로 나온다는 얘기겠죠. 네, 무역동 바자회 각거래 골드 비용이 증가했다고 하네요. 이거는 써야 되는 금이 25원씩 늘어났다고 보면 되겠죠. 네, 그리고 자원 거래액도 이렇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자원 거래액도 이제 25원만큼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교역동에서 주민을 살 수 있는 옵션이 제거가 되었다고 하고요. 게다가 즉 거래 주기당 사용 가능한 옵션 수가 5개에서 4개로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네, 그만큼 교역동에서 이제 어떤 거를 사야 될지 좀 신중해질 필요가 있겠죠. 네, 문화동 물류를 하면은 이제 다르비시가 나오잖아요. 예, 다르비시의 향상된 치유량이 이제 너프가 됐고, 그리고 제국시대 동에서 부여하는 패시브 대량 치유는 이제 뭐 제대로 받는 버그가 수정이 좀 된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르비시의 체력이 155에서 120으로 감소가 됐고, 공성병기 술탄의 탑 건설 시간이 240초에서 200초로 감소됐다고 하고, 그리고 보병 지원 기술이 이제 보병 지원 기술의 방업이 좀 이제 늘어났고, 자, 황금시대 티어4는 이제 현장에서 구축된 공성 비용을 적절하게 감소시킨다고 하네요. 네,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잔다르크. 멧돼지를 죽여 얻는 잔다르크의 경험치가 이제 반토막, 네, 반토막이 됐고, 그리고 잔해 무장병사들 있죠. 네, 잔해 챔피언 유닛들의 방어력이 44에서 33으로 감소가 됐고, 그리고 붉은 궁전의 랜드마크가 잔다르크는 약간 좀 늘어났다고 하는데, 이제 이거를 기존 프랑스처럼 원복을 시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길드회관의 석재 생성률을 이제 50% 감소를 받았고요. 나머지는 이제 버그나 제국전쟁 모드에서의 잔다르크 밸런스를 좀 이제 수정을 좀 한 것 같네요. 그리고 용의 기사단. 용의 기사단은 시장 목재가 150원에서 200원으로 늘어났고, 그리고 이제 황금 흉갑 기술 있죠. 네, 그리고 황금 흉갑 기술 피해 감소는 체력이 20%에서 30% 증가했을 때 이제 활성화된다고 하고, 이건 버프죠. 네, 그리고 이런 버그들도 수정이 됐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주희의 유산. 자, 주희의 유산은 소림사 승려, 네, 소림사 승려는 이제는 뭐 버그 수정도 있고 이제 원거리 방어력이 이제 2에서 0으로 감소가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네, 수도승이 딱딱해지는 기술이 이제 버프 이제 지속 시간을 좀 표시를 해준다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자 루산, 자 루산 사관학교 랜드마크의 기술은 이제 문명 고유의 기술로 올바르게 표시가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시의 도서관 랜드마크는 네, 주시의 도서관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뽑을 수 있는 제국근위대는 네, 제국근위대는 뭐 데미지가 뭐 너프가 됐지만은 근접 방어력이 자 6에서 10으로 증가했다고 하네요. 이거는 창병이 아니라 석궁병 아니면 총통병으로 잡아야겠네요. 네, 이런 버그들이 수정이 됐고, 그리고 그 다음 패치는 아마 1월 말 아니면은 2월 초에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래도 좀 빨리 뭐 버그 같은 게 있으면은 수정을 좀 빨리 해줬으면 좋겠네요. 제가 보면서 네, 좀 느낀 점이 있다면은 일단 아이유브를 제외한 모든 문명들이 뭐 크게 상향을 받거나 하향을 받은 건 없거든요. 그 말 그대로 소소하게 조정이 된 만큼 초반 빌드 오더는 좀 크게 달라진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웬만한 문명들이 소소하게 영향을 받은 만큼 밸런스는 좀 이제 바뀌겠지만은 네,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 뭐 복귀하거나 게임 배우실 때 뭐 초반 빌드 같은 거는 뭐 달라진 건 없으니 네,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보니까 잔다르크는 살짝 너프가 됐으니 그렇다 치지만은 가장 S tier라고 평가받고 있는 주희유산을 좀 건드리지 않은 거는 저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아무리 수도승을 너프 때렸다고 하지만은 솔직히 소림 수도승은 운영에 아무런 영향을 저는 못 끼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프로들이 주희의 유산을 상대하는 그런 해답을 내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다른 문명들이 좀 조정을 받은 만큼 한번 이번 대회를 보면서 이제 주희가 날아오를지 아니면은 패치 방향이 맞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번역 문제를 보니까 많은 문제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게 막상 게임을 들어가니까 치명적인 건 그대로인 것 같더라고요. 이게 그냥 안 바뀌었다면 모를까, 그니까 저희가 별로 신경 안 쓰는 것만 조그맣게 바뀐 거 보면은 번역이 뭔가 이상하다는 건 알 텐데 조금 이상해요. <laughs> 네, 제 생각에는 좀 버그가 많거나 이상한 게 많으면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럼에서 계속 건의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중화권 유저분들이 에오엠 포럼에서 잘못된 번역을 세세하게 이거를 표로 지적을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중국어 위주로 번역 문제가 좀 크게 해결이 된 거 보면은 이제 저희도 이제 이렇게 해야 되나 싶어요. 아, 이게 뭐 번거롭긴 한데 이게 한국 지사가 없어서 좀 번거롭긴 하겠지만은 이게 마이너 게임이라 좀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쨌든 네, 그리고 좀 이제 걸리적거리는 거는 다음 패치가 2024년 1월 말 아니면은 2월 초에 한다는데 그 전에 좀 패치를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시급한 것들은 뭐 수정이 됐으니까 밸런스가 뭐 무너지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앞으로 얼마나 사후 지원을 열심히 해줄지 저희가 한번 네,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신 분들 네, 유튜브 좋아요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네, 짧게 밸런스 패치 살펴봤고 앞으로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유바 유튜브 바이라는 뜻 빠잉.